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아, 충격적입니다. 오세훈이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오세훈이 불출마를 선언할 것이라고는 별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기회거든요, 오세훈한테도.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좋은 기회입니다. 아, 그런데 에, 서울시장, 현직 서울시장 얼마나 좋은 이 기회입니까? 더군다나 서울시장 직을 가지고도 경선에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불출마를 선언했다면 뭐 설마 사 등 못 들까봐 불출마를 한 것은 아닐 것이고요. 아, 뭔가 서울시장을 그냥 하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인지, 아, 아니면 뭐 기회주의적인 색채를 갖고 있다고 늘 우리가 오세훈을 못마땅하게 생각했는데, 역시 눈치를 보니까 야, 대선은 좀 힘들겠다, 우리 쪽에서 이기는 것도 뭐 좀 그렇고 이긴다 하더라도 이재명을 뭐 꺾기 어렵지 않겠냐라는 이런 어떤 아, 그런 주판을 튕기기, 또 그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국민의힘 당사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대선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비정상의 정상화를 위해서 백의종군으로 마중물 역할을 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치인에게 추진력은 물론 중요한 덕목이지만 멈춰야 할 때는 멈추는 용기도 필요하다. 이게 무슨 뭐 무슨 지읒소리야. 아, 지가 무슨 용기가 있어서 멈춘다는 것은 아닌 것 같은데 추진력이 없다는 것을 이렇게 둘러대고 있는데요. 아, 서울시장 내년에 지자체 선거가 있는데 아마 그걸 더 한번 하려고 노리는 것 같아요. 근데 끝났습니다. 아, 끝났다고 봐야 됩니다. 아, 지금 아, 당이 어려울 때 나가서 말이죠, 하나의 그 마중물 역할을 해주는, 더군다나 경선은 말이죠, 어떻게 됐습니까? 직을 가지고 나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직을 안 내놔도 되도록 이 경선을 아, 그, 아, 공직 시한, 사퇴 시한 그 직전에 딱 끝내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경선에서 이기면 아, 서울시장 내놓고 대선 나가면 되는 거고, 경선에서 지면 서울시장 계속할 수 있고, 이런 꽃가마를 태워줬는데 대구시장인 홍준표는 현직인데도 그냥 던져버리고 나오잖아요. 아, 던지고 나오는 사람도 있는데 안 던지고도 경선에 나올 수 있도록 판을 깔아줬는데도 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출마의 기회를 내려놓지만 당과 후보들에게는 딱 한 가지 요청합니다. 다시 성장과 더불어 약자와의 동행을 대선의 핵심 아젠다로 내걸어주길 바랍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다시 성장, 다시 성장, 어게인 성장, 그리고 약자와의 동행, 이 두 가지를 대선의 핵심 아젠다로 내걸어달라. 자기가 맨날 약자와의 동행을 얘기했잖아요. 그러더니 또 이제 그 얘기를 다른 사람들이 좀 해줬으면 좋겠다. 비겁하네요. 역시 오세훈은, 저는 여러분도 강신업티비 보시는 분들은 오세훈을 좋아하지 않아요. 아, 저는 오세훈을 단 한 번도 칭찬한 적이 없습니다. 아, 다만 이번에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누구라도 아, 나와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만 있다면, 누구라도 나와서 아, 정말 도움을 달라. 그래서 오세훈도 나오고 누구든 다 나와라 라고 얘기했는데 또 이런 때는 안 나오고 뒤로 아, 뒷공무니를 빼고 있습니다. 역시 오세훈은 아, 기름장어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서울시장도 사실은 말이죠, 이것으로 이제 그만두고 다음번에는 우리 다른 사람이 또 나가서 서울시장을 도전을 해야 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세훈의 이번에 이와 같은 어떤 비겁한 아, 후퇴는 아, 그야말로 아, 어떤 이유가 있는 것인데, 제가 이제 아, 얘기를 들어보니까 결국은 명태균 리스크 아니냐, 명태균 리스크 아니냐, 이것이 크다. 그리고 명태균이 얼마 전에 석방이 되지 않았습니까? 아, 명태균이 갑자기 보석으로 나왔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 여러분, 모든 거에는 그 인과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말이죠, 사과가 떨어지면요, 사과가 떨어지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사과 왜 떨어집니까? 사과 왜 떨어져요? 뭔가 꼭지가 떨어져 가지고 썩어 가지고 떨어지는 거예요. 물론 만유인력 때문에 떨어진다, 그건 이제 우리 뉴턴 선생 얘기고, 그것도 맞지만 사과가 떨어질 때는 이게 지금 더 이상 버틸 수 없으니까 떨어지는 거예요. 바람이 불어서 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꼭지가 썩어가지고 벌레에 그래 떨어질 수도 있고, 사과가 떨어지면 떨어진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오세훈이가 안 나가면 안 나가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는 거죠. 그게 뭐냐. 지금 뭐 약자와의 동행 이런 얘기하고, 그 다음에 무슨 뭐 멈춰야 할 때는 용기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뭐 추진력도 중요하지만 멈추는 용기가 있어야 된다. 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들은 얘기만 해도 있어요, 있어요, 지금. 그리고 명태균이가 나왔다는 거, 이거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명태균이 왜 나왔을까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명태균을 누가 내보냈을 수도 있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나온 것이 아니고 어떤 보이지 않는 힘이 여기 작용해 가지고서 어떤 역학에 의해서 이것이 나왔을 수도 있는데, 지금 명태균이가 말이죠, 오세훈이를 협박한다는 설이 있습니다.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세훈은 말이죠, 이한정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명태균과 거래한 건 맞아요. 다만 자기는 몰랐다 이런 식으로, 자기는 그 보고서를 읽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그게 맞습니까? 이한정이가 지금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는 말이 있고요. 그리고 아, 지금 명태균이가 갖고 있다는 거예요. 아, 갖고 있다는 거야. 어? 녹음이나 증거, 어? 왜 안 갖고 있겠습니까? 이 명태균이가. 그리고 명태균이가 이걸 폭로한다고 협박했다는 설이 파다하고, 아, 저는 그 가능성이 높다. 아, 물론 지금 또 나오는 얘기 하나는 토지거래 허가제 그거 가지고 어, 그야말로 뻘짓한 거. 토지거래 허가제 풀었다가 말이죠, 강남 집값 급등하지 않았습니까? 그래 다시 또 그걸 갖다가 또 어, 묶지 않았습니까? 그러는 과정에서 이 오세훈의, 아, 이거 안 되겠네, 오세훈의 어떤 정책 능력이라든가 행정 능력이 형편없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또 사람들에게 지금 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야심차게 사실은 그걸 토지거래 허가제 강남 삼 구 말이죠, 풀었던 겁니다. 아, 어떻게 보면은 말이죠, 그걸 통해서 아, 이 또 조기 대선이 벌어질 경우 동력으로 삼으려고 했던 거죠. 근데 오세훈이 정말 아쉬운 것이 뭐냐면, 윤 대통령이 계엄 선포되고 나서 내란죄로 몰렸을 때 조기 대선을 치고 나간 사람이 오세훈이에요. 오세훈이 먼저 치고 나갔어요. 조기 대선, 조기 대선하고 말이죠. 그 다음에 홍준표 아시잖아요. 홍준표 치고 나갔죠. 홍준표를 왔다 갔다 하면서 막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서 눈치를 받고, 오세훈도 조기 대선을 언급한 사람이 오세훈이에요. 조기 대선 언급한 사람이 오세훈이 아주 크게 언급했어요. 김문수 같은 사람은 조기 대선 한 번도 언급한 적 없고, 없고 나경원은 뭐 윤석열을 지키기 위해서 앞장섰던 사람이고, 그런데 오세훈이가 말이죠, 서울시장이라는 자가 더군다나 윤 대통령을 지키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될 자가 바로 조기 대선을 언급하면서 반윤의 계열로 지금 돌아섰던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결국 이제 명태균한테 뒷덜미를 잡힌 것인데요. 오세훈은 사실은 말이죠, 시너지 효과를 못 낸다는 점에서는 아쉽지만 오세훈의 행태로 봐가지고서는 오신자, 오세훈 역시 한동훈의 버금가는 배신자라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 인과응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세훈의 이 불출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가진 생각을 많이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오세훈이 불출마하는 이유는 또 무엇일지도 여러분들의 생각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명태균이 제일 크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반윤 어지자리 하다가 지금 어디에서도 표를 얻을 수 없는 그런 것도 하나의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토지거래 허가제 가지고 뻘짓을 해가지고서 표를 잃은 거, 민심을 잃은 것도 하나의 그 이유라고 생각하는데요. 역시 일관성이 없다. 아, 기회주의적이다. 사람은 말이죠, 추진력이 중요한 거예요. 근데 추진력도 중요하지만 하면서 말이죠, 마치 멈추는 용기가 필요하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건 자기 변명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런 좋은 기회에 말이죠, 못 나온다는 거. 왜 그럼 그때는 조기 대선을 미리 그렇게 떠들어댑니까? 그때는 조기 대선을 떠들지 말고, 그때는 오로지 윤 정권을 지키고 우리 자유우파를 지키는 앞장서고, 막상 이렇게 되면 그때는 아, 김문수처럼 말이죠. 아, 내가라도 나가서 아, 이 자유우파를 지켜야 되겠다. 내가라도 나가서 윤 어게인 정신을 이어받아야 되겠다. 그렇게 얘기했으면 오세훈이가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었거든요. 사실은 말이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조중동, 특히 조선일보 같은 경우도 오세훈이를 상당히 아, 뒤에서 지원했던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권성동 같은 애들도, 아, 그리고 권영세 같은 애들도 상당히 오세훈이한테 줄 섰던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특히 권성동이는 이제 한동훈이 설이 파다하고 권영세는 오세훈 설이 파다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세훈이가 돌을 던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역시 이 사람이 추진력이 없다, 깡닥이 없다. 그리고 이재명이는 그렇게 많은 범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밀고 나가는데 명태균 그거 하나 때문에 말이죠. 명태균이 협박하고 있는 설이 파다한데 그래서 그런 건지 몰라도 이렇게 내려놓는다는 것은 오세훈 역시 여기까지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많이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세훈 충격 이후 명태균 설이 파다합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